차징맨님께서 심판은 왜 삼진 아웃 당할 때 액션을 크게 하는 건가요? 하시는 건가요? 라고 질문을 주셨어요. 와, 정말 좋은 질문. 형들 이거 모르시는 분들 정말 많을 거예요. 자, 일단 먼저 스트라이크가 들어오면 심판이 어떻게 해요? 오른손을 들든 왼손을 들든 들어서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뭐 이렇게 콜 해주잖아요. 볼일 때는 콜을 안 하죠. 그리고 삼진일 때는 삼진 잡았다고 막 이제 자기만의 뭐 제스처 취하고, 1루 갔을 때 어떻게 합니까? 아웃, 세이프 요렇게 하죠. 이게 형들은 모르고 있을 건데, 이게 야구가 그 형들 죄송하지만 이거 장애우라고 해야 됩니까? 장애인이라고 해야 됩니까? 장애를 가지고 있는 그런 분들 있잖아요. 뭐라고 해야 돼요? 저 이거 방송 사고 나면 안 되니까. 장애우나 장애인이나 뭐 괜찮아요? 아, 이게 농장가 아니라니까. 오씨, 오씨, 오씨. 비하 발언 할까 싶어가지고 안 하려고 먼저 물어보는 거잖아. 아, 장애우. 이게 야구라는 스포츠 자체가 우리 장애우 있으신 분들을 청각장애 있죠. 청각장애를 가지고 계신 분들도 야구를 즐길 수 있게, 예, 야구를 즐길 수 있게끔 해드리기 위해서 제스처를 취하는 거예요. 이거 몰랐죠? 형들 다 몰랐죠? 이게 멀리서 보면은 잘 안 들리잖아요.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서 배려하기 위해서 멀리서 눈으로만 봐도 알 수 있게끔, 아웃이구나 세이프구나 할 수 있게끔 하기 위해서 아웃. 아웃은 다 이걸로 하잖아요. 아웃 하는 사람 없잖아요. 세이프 하는 사람 없잖아요. 그것처럼 야구가 그런 배려를 하기 위해서, 맞죠? 그리고 타자들 이렇게 됐을 때 선수들 알아라고 아니고 그 장애우 분들 알라고 그냥 눈으로 봐도 알 수 있게끔 해주려고 그게 이제 만들어진 거예요. 와, 질문 너무 좋았습니다. 이건 진짜 야구를 좋아하고 야구를 뭐 즐겨 보시는 분들도 몰랐었던 그런 질문인데, 질문 너무 좋았습니다. 예, 이게 신사의 스포츠의 일부분인 거죠. 약간 수화 같은 거죠. 맞죠? 파토르님, 수화 같은 거예요. Here we go. 형님, 2016년도에 직구 평균 구속이 140밖에 안 됐는데 그때 무슨 일이 있었나요? 에이, 그래도 평균 구속 그거 조금 더 올려도 143, 4까지는 그거 던지고 했는데 147까지도 던졌는데 평균 구속 따지면 140대 초반, 140대 초반이지만 그거보단 좀 더 빨랐고, 그때 무슨 일이 있었냐면은 2015년도 10월달서부터 2016년 1월달까지 공을 안 만졌어. 3개월 동안. 그리고 2월달, 3월달 이제 막 연습을 하니까 늦은 거지. 그때 사건 사고가 있어가지고 그래서 그 해 조금 힘들었어. 사회인 야구인은 헤드업이 제일 중요하죠. 헤드업만 안 되면 사흘은 친다. 아, 그거는 또 조금 사회인 야구도 수준이 있는데 뭐 3부 리그, 4부 리그 가면은 그 정도 칠 수 있죠. 근데 지금 제가 뛰고 있는 1부 리그에서는 헤드업 안 돼도 사할은 조금 빡시고요.
칠 줄 아는 사람들이, 고기도 먹어본 사람들이, 먹을 줄 아는 사람들이 친다. 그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형님, 타자들이 타석에 들어가서 기습번트 하는 건 선수 본인의 판단에서인가요? 아니면 구단 작전인가요? 알려주십시오. 그거는 작전이 나올 때도 있어요. 기습번트 막 이제 번트 대라고 눈치 딱 보고 분위기상 번트 대도 살겠다 싶어가지고 코치가 사인을 줄 때도 있고, 그리고 개인이 판단해서. 요것도 질문이 좀 괜찮았던 게, 규환님, 내야수가 만약에 안지만이 예를 들어서 다리가 빨라요. 달리기가 빠르고 뭐 2대0이라 칩시다. 2대0. 2대0 타석이 나오면 어떻게 해요? 다리가 빠르고 내야 땅볼이 많으니까 수비도 전진 수비하죠. 원래 보통 수비하는 것보다 한두 발 땡겨요. 땡기면은 땡길수록 빠져나갈 확률, 땅볼로 빠져나갈 확률도 많잖아요. 그래서 수비를 더 땡기기 위해서, 작전하기 위해서 번트를 일부러 보여주는 선수도 있다. 그렇지만 투 스트라이크 이후에는 번트 되면 어떻게 돼요? 파울하면은 쓰리 번트 아웃이거든. 그게 투나싱 되기 전까지는 앞에 있다가 번트가 딱 되지는 순간 이제 그걸 다 대비하는 거지. 근데 다리 느리거나 이런 사람 뒤에 있고, 근데 타자들은 수비를 어쩌든지 앞으로 당겨가지고 딱 쳐가지고 그냥 마차가 날아갈 수 있게끔 만들려고. 형님, 보통 주자 1, 3루나였나? 아무튼 베이스에 주자가 나가 있을 때 포수가 일어나서 야수들한테 사인을 보내는 거 어떤 신호를 말... 아, 1, 3루 때는 더블 스틸을 하잖아. 1 더블 스틸이라는 거는 1, 2루 때 2루 주자는 3루 가고 1루 주자는 2루 동시에 뛰는 걸 더블 스틸이라고 하는데, 1, 3루에도 더블 스틸이 있어요. 1루 주자가 도루를 하면은 공이 2루로 송구가 되잖아. 그때 3루 주자가 홈을 돌파하는 요런 작전이 있거든요. 요 작전에 대비한 사인이죠, 수비 측이. 자, 포수한테 이제 공을 받으면 2루 승부 바로 보겠다 라는 사인. 1루 주자가 뛰면은 2루에 바로 승부를 보겠다, 포수가 그 사인. 근데 2루에 송구하는 척 2루를 던질 테니까 유격수나 2루수가 들어와서, 그러니까 요렇게 있으면은 포수가 던지면은 유격수가 여기 있다가 중간에 잘라 들어와서 3루 주자가 홈 들어오는 거를 막겠다. 2루는 주고, 요렇게 하는 사인. 그럼 일단 벌써 사인이 두 개죠. 여기서 던지는 척 하고 3루에 던지겠다. 3루 승부를 보겠다 라고 하는 작전. 요렇게 해서 사인을 주는 거예요. 아시겠죠? 까뜨. 한국 시리즈 1승 3패 때 삼성 분위기 어땠나요? 라여커룸 고참들이 그날 3승 1패에서 야구 시합 할 때는 조금 안 좋았죠. 근데 3승 2패를 만드는 승리를 하고 나서는 야 그래도 어쩌든 동 씨발 그 끝날 때까지 한번 해보자. 오늘 한 게임 지면 끝 아이가 한번 해보자. 그 3승 3패 되고, 야 3승 3패 되는 순간 야 우리 우승이다. 오늘 무조건 내가 씨발 이거 한 게임만 막 으쌰으쌰하고 막 이런다. 솔직히 3승 3패 됐을 때 뒤에서 세레모니 연습하고 있었어요.
야, 오늘 세레모니 이거 돼, 오늘 이기면 세레모니 이거 돼, 이거 돼 하면서 선수들끼리 막 그 얘기하고 있었어. 삼성 3패 됐을 때만 해도 우리나라 투수들은 포크볼을 왜 못 던지나요? 연습을 많이 안 하는 거 아닐까요? 던지면 또 던지고 해요. 솔직하게 자식 낳으면 야구선수 시키고 싶었는데 드라마 보던 중 대사가 학생들은 전국에서 100등을 하면 서울대 가는데 선수 니들이 100등을 하면 인생 나가리야. 이거 보고 시키지 말아야겠다. 그래 뿡뿡아, 그 정도로 야구 선수들이 힘들다. 봐봐, 잘 생각해봐요. 고등학교 지금 60개가 있다 쳐. 각 학교에 기준으로 봅시다. 기준으로 각 학교에 3학년 진로해야 되는 학생이 한 학교에 10명이 있다 칩시다. 왜? 뭐 13명 되는 팀도 있고 10명 넘는 사람도 있고 팀도 있고 안 되는 팀도 있기 때문에 기준을 10명으로 잡읍시다. 그러면 곱하기 10을 해요. 그러면 600명이죠. 대학 리그 대학 뭐 20개 잡을까요? 20개. 20개 잡자. 20개 곱하기 4학년이 몇 명일까요? 10명씩만 잡읍시다. 10명씩만. 고등학교 또 모자라는 그런 것도 있으니까. 그러면은 200명. 그럼 800명이야. 800명. 이 800명 중에 프로를 갈 수 있는 선수가 몇 명일까요? 10팀에 10명씩만 딱 하면은 100명 가잖아. 100명. 한 팀에 거의 10명 가잖아요. 10개 구단이니까 100명 가요. 1년에 100명. 맞죠? 100명 갔는데 그 100명 중에 10개 팀에서 볼 수 있는 선수가 몇 명이에요? 다음 연도에 야구장에서 볼 수 있는 선수가 2명에서 3명, 많으면 5명. 100명 중에 얼마나 쥐구멍입니까? 공부해가지고 서울대 간다 그러면은 와 우아해요. 와 우아해. 공부해서 서울대 갔다 하면. 근데 1군에서 야구하는 사람은 고졸 쳐가지고 하면은 3명 5명밖에 안 돼요. 많으면 5명이에요. 보통 3명, 2명, 3명, 10개 팀에서. 거기서 그런 3% 5% 되는 사람들 중에 모여가지고 20몇 명씩 이제 한 팀을 이뤄가지고 야구를 하잖아요. 그러면은 한 팀에 27명을 잡아. 여기서 곱하기 10 그러면 270명이잖아. 그 3% 5% 중에 모인 사람들이 270명, 많게는 300명이죠. 거기서 국가대표 되려면은 그 확률이 어떻게 될까요? 여기서 26명 뭐 이래 되니까 또 나누기 10하면 또 27명. 몇 프로예요? 그 3% 5% 중에 국가대표 되려면 예? 얼마나 0.000 몇 프로 아닙니까? 맞죠? 그 힘든 걸 내가 해냈잖아. 아, 뭐 그 정도면 예, 뭐 그래가지고 뭐 두 번 정도밖에 못했고요. 아, 참고로 뭐 아직까지 한국 신기록이 아직 좀 안 깨졌더라고요. 그 기록 제가 가지고 있고. 아, 예, 그 기록 조만한 거, 조만한 거. 홀드 부문이라는 거 조만한 건데 그 부분 아직 뭐 기록이 안 깨졌더라고요. 뭐 따라오는 사람도 없고 조만한 거 한 개, 한 개. 예, 한 개 가지고 있어. 예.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딸랑딸랑.
안지만 TV. 쌩쌩쌩쌩 꿀잼 안지만.